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구일 수요일 아침을 간단하게 토스트로 해결하고 전도서 필사를 하고 있다. 고정관념이 있는 편인 나는 솔로몬에 대한 편견이 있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친구라고 표현하였지만 솔로몬의 나중 모습은 하나님의 근심이 되어서 왕국이 분열되는 계기가 되었기에 솔로몬이 기록한 성경에 대한 다소의 편견이 있었던 것 같다. 그래서 아가서에 대해서도 표현이 가하다고 생각해서 대충 읽으며 지나쳤고 잠언도 그랬다. 영적으로 곤고한 때를 지나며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간절함과 확신이 필요했다. 그때 아가서를 읽어야겠다는 감동이 와서 아가서를 읽고 필사하며 사랑의 의미를 가슴에 새겼다. 육십 대에 접어들며 인생을 마무리할 때가 되어가고 요양교육을 받으며 육체의 변화와 임종과 치매 등 주제를 다루며 인생, 인생 후반전의 삶의 모습에 대해 생각해 본다. 이 땅에 하나님의 도피성된 하나님의 사람과 하나님의 공동체에 대해 감사함과 사명을 깨닫게 된다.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기회를 주심이 감사하다고 느낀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마지막 남은 삶을 잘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